바로 미래세계로 갑시다. 자, 스랄, 이 마을은 잊어버려. 현재는 잊어버려. 우리는 이제 미래로 떠난다. 미래세계 한 번도 안 가봤어. 지금 처음 가보는 거야. 포털 조소하기 하면 가질려나? 스랄, 미래로 가자. 아, 아 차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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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차고. 아, 차, 차, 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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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오. 우와. 재밌는 게 뭔지 아, 알아요, 여러분들? 우측 상단에 설명글 떴는데 실바나스 윈드러너의 후손 중 일부가 낭떠러지 공원길 오백삼십팔 번지에 살고 있대. 실바나스의 후손이 미래세계 어딘가에 있대요. 와, 집 좋은 거 봐라. 미래세계에 온 것을 환영합니다. 시간여행자님, 오아시스 랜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오아시스 랜딩의 시민회관입니다. 아, 여기가 시민회관이구나. 우리 집이 아니라. 제가 방대한 지식을 얻는 곳이죠. 도시의 모든 모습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가방에 제트팩을 넣어 놓았습니다. 제트팩을 사용해서 여기저기 날아다녀 보세요. 네, 고마워요. 제트팩이요? 이 제트팩이 뭐냐면은 등에 질 수 있는 건데, 책가방처럼 등에 멜 수 있는 건데 그걸 밀면은 이제 날아다닐 수가 있어. 어, 보이죠? 날개, 날개 같은 거 달렸잖아. 이걸로 이제 날아다닐 수 있어. 자, 어쨌든 간에 그 실바나스의 후손을 일단 만나러 가봅시다. 아까 어디라 그랬지? 공원길 오백삼십팔 번지가 어디야? 공원길 오백삼십팔 번지? 야, 근데 확실히 미래 세계라서 그런지 몰라도, 야, 이 sky view로 봐도 되게 그 도시가 깔끔함이 느껴지네, 그치? 공원이 어딜까? 어, 이런 데도 뭐가 있나? 이거 뭐야? 황무지도 있네? 아, 아무래도 미래 세계다 보니까 자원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이런 황무지도 있는 건가 봐. 요 해변. 아, 여기가 원래 바다였나봐. 그지? 여기가 원래 바다였는데 다 어떻게 메말랐나봐. 신기한 게 많네. 여긴 식당인 것 같고. 아, 신도시네요. <laughs> 신도시죠. 어, 공원 못 찾겠어. 어, 공원 못 찾겠으니까요. 안 찾을래요. 실바나스의 후손들 뭐, 뭐 봐서 뭐합니까? 어? 공원 맵 구석에 있다고? 아, 그래? 맵 구석에 있어? 다시 한번 봐볼까? 이건가? 이거 뭐야? 이건 와, 집 보소? <gasps> 와, 저의 제 목표가 생겼습니다. 돈을 많이 벌어서 이 집으로 이사 오는 거야. 오, 좋았어. 어, 이거 뭐지? 오, 여기 있다. 산 위에 있었네. 보자. 호두의 후손. <laughs> 스랄과 함께 한번 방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후손이니까 우리 집이나 마찬가지지, 그치? 얘네들은 여기 살 수 있는 이유가 우리가 있었기 때문에 얘들이 여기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아무런 그 미안 없이, 아무런 거리낌 없이 우리 집 간다라는 느낌으로, 그런 마음가짐으로 그냥 저 집에 방문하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우리, 우리가 지금 미래세계에 오긴 왔지만은 거주할 공간이 없었는데, 아, 다행스럽게도 우리의 후손들이 미래세계에 거주하고 있었죠?
어딨니? 자, 따라가보자. 어디, 어디 있어? 아, 오, 오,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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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봤어? 뭐 이상한 거 타고 왔어. 우와, 야, 레일도 없는데. 야, 투명 레일을 타고 왔어. 야, 미래의 대중교통이죠? 엄청납니다, 정말. 신기하다. 저런 건 상상도 못했는데. 뛰어라, 뛰어, 친구야. 랄랄라. 어, 미래세계 택시죠? 오, 야, 미래세계 택시는 약간, 어, 멋있네. 어, 멋있네, 멋있어. 야, 유리, 유리가 굉장히 넓어, 공간이, 그쵸? 저 뒤에 쓰랄 따라오고 있는 거 보이죠? 미래세계 택시지만은 그래도 아직까지 사람이 운전을 하고 있네요. 어, 내가 알기로는 요새 막 무인 자동차 같은 거 개발되고 있다라고, 어, 들었는데, 어, 근데 실패를 했나봐. 그게 그게 실패를 해가지고 미래세계는 결국 사람이 운전하는 게 최고다라는 그런 결론에 도달했나 보네요. 그쵸? 왜 같이 안 타지? <laughs> 모르겠어. 싸웠나봐. 내가 모르는 사이에 또 싸웠나봐, 얘네들. 자, 후손을 만나러 왔습니다. 그 조상님이 왔으면은 그 버선발로 뛰어나와서 절하면서 아이고 오셨습니까 그래야지. 그 미래세계 놈들은 그 예절이 없어요, 예절이. 응? 동방예의지국에서 지금 말이야. 그 무엇보다도 그 예절을 중시하는 코리아, 코리아 사람인데 아닌가? 우리는 호두지. 어쨌든 자, 문을 두드려 봅시다.
Asim. Vidor.
자, 내 놈들의 조상님이 왔다. 어서 와서 맞이하여라. 미래세계의 음식을 대접해라. 어, 어, 잠깐, 오. <laughs> 너 오크다. 역시 아, 쓰랄의 후손이라서 녹색 피부에 오크들이 있네요. 아, 언데드랑 쓰랄이랑 결혼하면 언데드가 태어나지 않고 오크가 태어납니다, 여러분들. 미래인데 왜 남은 분이지? 아, 그러니까. 아, 미안하다 얘들아. 어, 조상님들이 돈을 그렇게 많이 벌지 못하여 어, 구식 집을 너희들에게 물려줬구나. 미안하다. 나중에 과거로 돌아가서 더 열심히 일할게. 얘들아 미안해. 어, 너희들은 미래 문명의 혜택을 제대로 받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었구나. 미안하다 얘들아. 조상들이 재산을 많이 물려줬었어야 됐는데. 실바나스는 후손을 만나는 일이 어색할 거라고 생각했지만 그들 사이에는 공통점이 아주 많았습니까? 어우, 좋았어. 실바나스는 적응을 잘하고 있구만. 음, 좋았어요. 자, 그리고 쓰랄도 한번 후손들하고 이야기를 해봐야지. 너 쓰랄의 몇 대 손이니? 후손과 인사하기. <laughs> 후손과 인사하기로 또. <clears throat> 어흠, 이 녀석 나의 피를 이어받아서 이야기를 많이 하는 건 아닐까? 그런 건 원하지 않는데. 자, 첫 대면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안녕, 너의 이름은 무엇이니? 자비스야. 어? 자비스? 자비스 호드라 그러는데 얘는? 어, 아닌데? 야, 너 이름이 왜 자비스야? 우리는 그, 그 와우 세계관에서 왔다고. 너 왜 마블 세계관의 이름을 쓰는 거야, 임마? 어린 소녀는 너의 딸이니? 한번 얘기를 걸어볼까? 다정하게 인사하기. 얘는 이름이 뭐냐? 애슐리 호두? 어, 너무 평범한 이름인데? 그치? <clears throat> 안녕 애슐리. 혹시 너... 너, <laughs> 너 눈 그렇게 누가 누가 눈을 그렇게 치겠더래? 조상님한테. 너 버릇이 없구나. 너 조상님을 대하는 자세가 그게 뭐니? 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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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사람인데. 어, 눈, 눈을 부라려. 너, 너 예절 교육 좀 시켜야겠어. 대화하기. 어, 일단은 알아가게 합시다. 오!
마법을 쓸 줄 아네. 즐겁게 해주기, 우스꽝스러운 얼굴 마, 만들기. 야, 미래세계지만 클래식한 게임을 즐기고 있는 실바나스네요. 역시 옛날 사람이야. 스랄도 후손이랑 어색하지 않았대. 자, 미래세계 왔으니까 이제 한번 뭘 해볼까? 후손들이랑은 만났고, 어, 다른 거 한번 해보고 싶은데 이제 미래세계의 문물을 한번 즐겨보고 싶은데요. 일단은 실바나스가 플런, 플럼버 로버트 박물관에 가고 싶대. 일단 박물관 한번 보내줍시다. 플럼버 천국 방문하기. 박물관이 아니라 플럼버 천국이 상점이에요. 어, 그렇구나. 여기 있다. 일로 가자. 오케이, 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교통비 너무 많이 들겠어 얘네들. 오케이, 도착했고, 로봇 제작 기술 배우기. 여기서 나노벌레 설계하기 하면은 로봇 기술 배울 수 있겠죠. 로봇을 제작해보자. 로봇을 제작해보자. 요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야, 무슨 토니 스타크 같다. 오, 야, 거의 뭐 이거 토니 스타크인데요, 그쵸? 요거를 이렇게 해갖고 촉촉 하면은 이렇게 탁탁 해갖고 뭘 알고 이렇게 조작하고 있는 걸까 지금 실바나스는? 벤시나 다룰 줄 알았지 로봇 다루는 거는 처음일 텐데.